예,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금요일 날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음의 비밀을 24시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시고 24시 행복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늘 24시 파수꾼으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먼저 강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가 누린 나의 24시. 우리가 24시 여러분이 증인으로 서야 되는데 제일 먼저 24시 영적인 사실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사실을 보지 못하면 늘 현실에 속게 되고 사람의 말에 속게 됩니다. 이사야는 늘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성전에 보좌의 축복이 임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식으로 듣고 훈련받았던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실제적으로 언제나 어떤 현실 속에서도 영적인 사실을 보는 영적인 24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기도 응답할 때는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주로 또 말씀을 전달하고 성취할 때는 여호와의 사자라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또 우리가 위험과 위기에 빠져들 때는 하나님이 천군을 보내서 보호하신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먼저 여러분이 늘 영적 사실을 보시고 24시 누리시기를 바라겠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24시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백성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 언약의 축복이잖아요. 이사야는 이사야 6장 13절에 Remnant 언약, 그루터기 언약을 보여주셨고, 이사야 7장 14절에 임마누엘의 언약, 구원의 언약을 보내주셨고요. 이 언약과 구원의 축복을 받은 자에게 이사야 40장에는 말씀의 능력을 보여주셨고요. 이사야 41장에는 또 이사야 43장 그리고 이사야 쭉 66장까지 뭘 보여주셨냐? 언약을 붙잡고 말씀의 능력대로 따라가는 자에게는 완전한 회복의 약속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창세기 3장 사단에게 속아서 놓쳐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24시 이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이제 24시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의 여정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이 기도의 여정을 누리는 사람에게는 다른 거 누리는 것이 아니고 오직 천명, 소명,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이 천명, 소명, 사명을 붙잡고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남은 자가 뭡니까? 복음의 그루터기 언약을 붙잡은 자잖아요. 천명입니다. 순례자가 뭡니까? 이 땅에 뭡니까? 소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 천성을 향하여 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죠. 정복자가 뭡니까? 하나님 주신 사명을 따라 이 땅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을 꺾는 24시 기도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 여러분이 누려야 될 것은 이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기도를 24 누렸다면은 파수꾼의 언약을 붙잡은 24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전도자의 축복이죠. 전도자는 전도라는 행위도 중요하지만요. 그거는 시간표에 따라 본인에게 하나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고요. 24시 복음의 파수꾼이 되시고요. 24 기도의 파수꾼, 24 전도의 파수꾼이 돼서 최고의 복음을 누리는 영적 플랫폼을 만들고 최고의 기도를 누리는 워치타워의 역할을 하고 최고의 전도를 누리는 전 세계를 복음으로 소통하는 영적 안테나의 축복을 누리는 24 전도자의 축복을 여러분이 오늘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의 말씀은 뭡니까? 세상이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치신 그리스도, 이런 제목인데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 17절인데 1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예, 오늘은 우리 알렉스 집사님이 참 그 기도하면서 헌신을 해주셔서 우리 민 목사님과 사모님과 아주 좋은 별장에 와서 휴식을 취하면서 포럼을 취하면서 함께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우리 선교지를 위한 기도와 또 여러분 귀한 섬김에 늘 감사를 드리고 우리 초대교회 공동체가 아름다운 원니스의 축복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서로는 언제나 현장에서 우리가 치유받아야 될 영적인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보이지 않게 알게 모르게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도 전혀 모르는 것이 있는데 무속인들이 수많은 사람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의 점술, 우상, 이 흐름들이 뭡니까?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단이요, 3단체를 이용해서 명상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우선 접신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교회가 이걸 모르고 있고 간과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3단체라는 그 특히 프리메이슨이라는 이런 거는요, 특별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특별한 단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뭡니까? 초기에 시작할 적에는 기독교를 이용하고요. 그때 그때 그 시대의 흐름을 활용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지금 이름은 명상운동이라고 아주 좋은 이름을 지어낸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뒤에 뭡니까? 굉장히 하나님이 아닌 귀신의 역사들을 일으키고 있다. 너무 수준 높게 올라가니까 거기다가 귀신의 역사다 갖다 붙이기가 힘들잖아요. 사람들이. 여기에 다 속는 겁니다. 그래서 Jesus은 제자들을 부를 적에 왜 뜬금없이 귀신을 내어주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 불렀다. 함께 있기 위함이기도 하고 뭡니까? 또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시기 위함이라고 어찌 보면 약간 뜬금없는 소리를 하셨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세계관 이야기할 적에는 거창한 철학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거창한 단어가 아니고요. 세계관이라는 단어는 한마디로 뭘 전제로 했느냐? 영적인 전쟁을 전제로 한 겁니다. 영적 전쟁이라는 걸 모르면은 그 세계관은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 골로새서의 헛된 철학의 속임수에 속지 마라 했잖아요. 그런 단어 그거 뭐 거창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 귀신과의 영적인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걸 보고 세계관이라고 하고 크리스찬이 붙잡아야 될 언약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귀신이 들려서 병드는 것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Jesus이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모든 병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부터 생긴 것이 아니잖아요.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신 겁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는 많은 기독교인들은 어려우면요, 무속인 점쟁이를 찾아간다고 하잖아요. 그게 통계에 나와 있잖아요. 또 이제는 뭐 무속인 점쟁이를 직접 안 찾아가도요, 기독교 무당을 찾아간단 말이에요. 늘 자기에게 답 주고 완전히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무당짓하고 있는 명상운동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우리 다락방 초창기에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렇게 목사들이 소명도 없이 하나님의 부름도 없이 그냥 현장에서 영접이 많이 된다는 그 열매 하나만 믿고 신학교에 니나 내나 들어가 목사가 이래 많이 나오면은 나중에 이 기독교의 영적 흐름이 강력한 이 흐름이 식어지면은 그 사람들 다 미션홈이라는 이름으로 무당 노릇한다. 기독교 무당 노릇하고 기독교 점이나 치고 앉아있고 이래 되면은 기독교 철학관이나 하고 앉아있고 뭐 이래야 되는 시대가, 그거는 뭐 어느 단체든지 어느 시대든지 역사를 연구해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기독교 무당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지금 세계교회 위기가 교회가 전부 기독교 무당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온 겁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 세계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인정하고 들어가야 되지 부정을 해놓고 들어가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진짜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크리스찬들이 지금 명상운동에 빠져있는 사람이 뭐 한 60% 넘을 겁니다. Jesus께서 사단의 권세를 깼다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요, Jesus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 마귀가 뭐합니까? 자꾸 죄짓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들고 하나님 떠나게 하는 거잖아요. 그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지금도 마귀는요, 권세는 살아 있습니다. 단지 뭡니까? 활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귀의 권세가 완전히 깨어졌을 뿐이지 활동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Jesus이 오셔서 마귀의 권세를 깰 것이라 안 하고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머리를 박살낼 것이라 했잖아요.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으면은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언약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자, 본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서론에서 늘 붙잡아야 될 부분은 지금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야 된다. 자, 본론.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를 여러분이 아는 순간, 진짜 언약을 붙잡는 순간 흑암은 결박됩니다. 그런데 이걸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성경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언약을 왜 주셨냐? 인간은 사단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 되신 그리스도, 이 안에 들어오면 다 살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는요, 희생제사잖아요. 여러분, 애굽에 노예된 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애굽의 흑암에 노예가 돼 있으니까 피제사를 붙잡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피 언약을 잘 붙잡으시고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바벨론 포로가 문제가 아니고요. 모든 영혼이 영적인 포로가 되어 있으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로마의 속국보다 더 무서운 것은 흑암 권세의 속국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사단의 노예가 되어 있고 사단의 포로가 되어 있고 사단의 식민지가 되어 있는 것이 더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했고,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가 믿어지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요, 그리스도로 끝이 안 났어요. 그리스도가 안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 교회 오니까 살아보려고 뭐 이래 하면 병 고쳐진다니까, 급한 문제, 자기 문제 해결된다니까 그리스도라고 떠들면서도 또 급하면 어디로 갑니까? 절에 갑니다. 급하면 어디 갑니까? 무당 찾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니까 그리스도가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의 문제, 사단의 문제, 영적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끝냈다. 이거 믿기만 해도 이 언약을 붙잡는 순간 흑암은 무너집니다. 사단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여러분이 그리스도 오신 이유를 아는 겁니다. 십자가 언약 못 붙잡게 하는 겁니다. 이걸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성경만 가르쳐주고 이거를 계속 가르쳐줄 수 있는 데는 교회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아무도 행할 수 없는 것이 뭡니까? 그리스도 누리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누리는 순간 여러분과 여러분의 현장에 변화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때부터 여러분과 여러분의 인생과 현장에는 많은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이걸 깨달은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니까 무속인과 점술 귀신 들린 자, 우상 숭배로 병든 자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이 선교 여행을 가면서 그러니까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가면서 계속 현장에 뭡니까? 뭐부터 꺾었습니까? 흑암부터 꺾었는데 그게 뭡니까? 우리처럼 뭐 허공을 향하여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뭐 허공을 치지 않고요.
현장의 역사하고 문화 속의 역사는 무속과 점술, 우상 숭배, 그것으로 인하여 병들어 있는 자, 귀신 들린 자, 이 현장을 보고 뭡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시대를 바꾸는 3대 현장입니다. 여러분들도 현장에 가면요, 정말로 무속과 점술, 우상, 이 속에 귀신 들려 있고 병들어 있는 그 현장을 영적으로 보시고 여러분이 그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누리시고 그리스도를 전달해서 아무도 할 수 없는 역사를 일으키는 주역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아무도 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역사가 일어나고 시대가 변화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충만하면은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왜 물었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에 모든 문제가 사실적으로 끝나는 겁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자. 저는 이 구절 너무 좋아합니다. 목회자로서 살아갈 때 목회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속을 수 있거든요. 설교를 하면서도 성도들이 졸고 있다. 여러분들은 아, 저 사람이 졸고 있구나, 시험 들고 있구나 이렇게 들릴 수 있는데 목사는 저 사람이 좀 삐졌나, 뭐 내한테 시험 들었나 이렇게 메시지가 올 때도 있단 말이야. 목사도 사람이에요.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보다는 오만 때만 불신앙이 더 찾아오고 염려가 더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뭘 붙잡아야 되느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주님이 당신이 당신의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울 것이다. 너는 뭐만 붙잡아야 되느냐? 반석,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언약만 실제적으로 믿고 누리고 전하면 된다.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게 없으면요, 무너지는 겁니다. 목회자도 무너지고 장로님도 무너지고 모두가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영적 반석 위에 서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고요. 부활하신 주님께서도요, 하늘과 땅의 권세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했죠. 또 마가복음에는요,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아니한다. 뭐 여러분이 독약 먹으라 이런 말이 아니잖아요. 어떤 해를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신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 충만 받으면은 하나님이 위에 두시는 권능을 얻게 되고요. 많은 사람을 살려낼 것이라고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 약속을 붙잡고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아무도 줄 수 없는 답을 주는 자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이 언약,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사단의 권세, 흑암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진 것을 믿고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로 집중하면요, 세상을 움직이게 됩니다. 자꾸 생각하지 말고요. 뭐 말을 하지 말고 어렵다, 힘들다, 안 된다 이런 말을 하면요, 여러분 그때 잠깐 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이게 평생 영원히 여러분 후대까지 각인되고 전달됩니다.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천국 백성의 권세를 믿고 깊은 기도로 집중하면은 여러분이 보이지 않게 기도의 힘을 가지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흑암은 물러지게 되는 겁니다. 혹시 내가 가진 영적 문제, 여러분 뭐 목사인 저도요, 따지고 깊게 들어가면 영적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영적 문제, 그걸 인정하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면은 치유가 일어나고요. 나도 모르게 나는 연약한데, 나는 미련한데, 나는 약한데 뭡니까? 강한 자를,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이런 엄청난 일을 일으키는 주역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새벽에 나와서 기도의 등불을 밝히는 여러분을 통해서 237 나라가 살고 남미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워싱턴 초대교회 공동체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셔서 오늘도 성령의 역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영안을 떠서 영적 사실을 보고 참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시고 모든 현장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흑암에 빠져 있는 줄 모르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에도 언약을 붙잡고 새 힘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고민이 전부 축복이 되고 기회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 연약한 자들이 큰 힘을 얻는 아버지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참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붙잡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님들 하시는 모든 일 속에서 현장에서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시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세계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선교의 여정을 아버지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교사들, 사역자들, 교역자들, 우리가 기도하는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들에게 아버지의 말씀 사역하는 자에게는 생명을, 영혼을 살리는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시고 현장의 흑암을 꺾어버릴 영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에게 맡겨진 교구와 지역과 세계를 살릴 전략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일꾼을 일으킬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마당만 밟고 그냥 습관적으로 예배드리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영적으로 깨어서 한 영혼이라도 살리고 교회를 영육간에 부흥시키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옵소서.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생활에 얽매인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도 모르게 영적 시야가 갇혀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율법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적인 생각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여 여기에서 완전히 자유하고 정말로 전도자로 설 수 있게 하시고 사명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암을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임정자 권사님, 조경호 집사님, 또 간을 이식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후유증 속에 계신 우리 최미애 권사님 시급하게 우리의 집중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면역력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와 사명을 깨닫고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또 기저질환 속에 계시는 우리 송명범, 정은선, 우리 시연, 최은혜 목사님, 캐롤리나, 우리 또 김성극 장로님, 코비들구에 노출되어진 분들 한 분 한 분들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시고 큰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빠른 쾌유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옵소서. 군 선교사로 출타 중인 우리 박주진 안정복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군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일어나며 군 현장에 많은 예비된 영혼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평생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를 가지고 인생의 큰 아버지의 이정표를 가지고 평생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 불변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한 주간 새벽을 밝히며 237을 놓고 교회를 놓고 주의 종을 놓고 전도자를 위하여 우리 후대를 위하여 기도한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